오셨습니까?
들립니다.
오셨습니까?
오늘부터 진심보다.
네.
제가 하는 거 다시 보기 다 끊어놓았어.
네.
죽었습니다.
지켜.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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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왔어. 지준비해 지준비해 지준비해.
야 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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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대희.
김대희.
아니.
야 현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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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달아야 현달아.
보스방 아래로 내려오면 돼 바로.
워크 워크 워크.
워크 지켜 워크 지켜.
워크 워크 봐줘. 아 워크 뭐 떨어졌어?
김성태 김성태 나 싸우러 갈게 싸우러 갈게. 싸우러 갈게. 나 힐 줘 힐 줘 힐 줘 힐 줘 힐 줘 힐 줘 힐 줘. 기다려 기다려. 나 싸우러 갈게.
형 봤어. 나 위치 봤어 형.
보스바 다섯 쪽
나왔어! 이거 콜 좋았다. 트알 현단아 워크 마이너 콜 너무 좋았다.
네.
숲이게 돌아 거기.
아.
그거 수피가 맞는 것 같아.
조금 전이었어가지고.
어 있다.
방 있어?
아니 수피가 있어. 배갈르게.
코 밖에서 하는 건데 왜 코속에 서냐고.
모염 됐나 보지 병균이.
<laughs> 수피 썰고 싹싹김치 외쳤다. <laughs> 근데 이게
길치가
잠깐.
왜? 아니 오빠
아 기다려. 아 그게 아니라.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내가 기다려봐.
이건 아니지 오빠.
아 이거 봐봐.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니야 이거 봐봐.
아니 오빠 일로
아 내 말 들어봐. 아니 들어봐. 내 말 들어봐.
아 오빠 오곡이라 그렇구나.
들어봐. 어 내가 선.
인정. 근데 기다려봐.
나와.
아니야 내가 선.
뭐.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오빠, 내가 선. 아니지 아니지. 그럼 내가 이거 캐는 게 맞지.
아니 나 그러면 나도 칼 들지.
에? 그러면 오빠 알잖아.
잠깐만 가위바위보 하나 둘 셋 하면.
맞잖아. 가위바위보. 아 다시. 가위바위보.
수고해. 와 존나 맛있다. <laughs> 개줄게 개줄게. 와 <laughs> 존나 맛있다.
진짜.
제발 사탕 안 들려야 되는데.
되겠냐? 되겠냐? 때려줘! 때려줘!
이거 갔다 올게. 이거 자리 이거 거실 나가도 되나?
아 10개 있어야 되는데. 묵직하게 딱딱!
와 뭐야? 언제 붙었어? 뭐야?
딱! 와.
썸네일 사람들이 방송도 보지 말라고 해서 썸네일만 계속 봤다.
와, 확률 너무 낮다.
1분 안에 다 해야 되는 거잖아. 동아줄 처먹었는데 지랄이네. 아!
오. 아! 아, 뭔가 삘이 와서 했는데, 삘이 왔었는데 방금.
게임 키고 있어. 한 세트 이상 안 갖고 있으니까 내가 꺼내줄게.
그게 뭔 소리야? 어차피 영상도 나눠줄 거잖아. 안 나눠줄 건데? 다들 이제 한 세트 있는 거 아니야?
요즘 몇 개 남았어?
우리 갑자기 초월자 쟁할 수 있어가지고.
그래서 최대한 네네. 이것만 말 수가 없거든?
먹고 째야겠다. 보스 좀 있으면 죽어. 죽었어. 보스 죽었어.
죽었어. 됐다 루팅.
누구야?
누구야? 못 봤어. 수아인 거 같은데?
밀자 밀자 나 밀어봐.
보스 먹었을 때
에스카 갔어요. 스폰 쳤어요.
내가 이거 안 될 거 알고 있었어. 이거 박스 구조가.
하티가 하는 게 맞고.
내공이 40이잖아.
하티야 저기 가서 해. 하티 그거 잘 잡혀?
아니요, 안 잡힙니다.
내가 볼게 그거.
원래 잘 안 잡혀.
화면 틀어봐. 딜 3 들어오잖아. 디아가. 뭐가 사냥 빨라.
아니 하티야 왜 옷을 내공을 안 맞추고 해?
운셋 입고 하라고 하셔서.
아니 그 운셋을 그 뭐냐 좀 몇 개는 내리면 되지.
장비 봐봐. 이거 내공이 왜 이렇게 딸리지? 뭐지?
운셋만 입으면 딸려요.
이거 오제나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오제련을 해도 되는데 선택이 섞어 있거나.
섞었으면 운이 떨어지잖아. 운. 저렇게 운 돌리다가 좋은 게 나오면 무조건 바꿔.
예!
아, 이게 운셋이 큰가 봐 차이가. 이거 운셋 높은 상태로 낮은 상태로 둘 다 해본 사람.
저요. 상위팀이 더 잘 나와.
애들이 티켓을 다 돌려서 그러면 박았어야 되는데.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운.
본 잠재도 제대로 안 맞춰 있는 애들한테 이걸 돌리라고 하는 게 이게.
3주가 지났잖아. 그 전에 할 시간이 존나 많았는데.
나 운셋 아니 운셋 다 맞춘 거 아니었어?
부적도 그렇고 하나하나 다 알려줘야 되는 게 너무 빡세다.
진행시켰는데 처음에.
그리고 내공 부족하면 오작하면 돼, 오케이?
예.
RPG의 환기는 쟁을 이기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잘해봅시다, 한시쟁.
맞지.
파이팅!
나 먹었다, 나 먹었다, 조디악 먹었다.
조디악 어디?
나 지금.
디아가
스폰 찍었어, 스폰 찍었어.
나이스.
여기.
아.
근데 이게 순이랑 저랑 상황이 아마 똑같은 걸로 알아요.
아, 잠깐만.
드는 걸로는 한 4일이면은 이제.
확인.
네.
내려가자.
네.
그러니까 형.
어.
형 본장비 있지?
어. 내 운셋도 80 후반대였거든?
형 운셋 장비 있지?
어.
근데 뭐가 문제?
그리고 오아랑 대화했는데 저랑 오아랑 똑같아요, 운이.
그 믿지 마.
진심으로 말하던데 오아가?
그냥 우아 믿지 마.
운셋 기본이 그리스 로마 신화에 의하면 100이 항상 넘었어.
뭐 그냥 본 장비를 껴도 운이 꽤 높아서 낄만 할걸?
아니 본장비를 그거 하나 끼고 3개를 운셋하면 되잖아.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 운이 많이 안 높잖아.
아니 운이 20이 올라가는데 이 양반아 뭐라는 거야?
아니 잘 들어봐.
너가 더 좋은 거 같은지 해봐. 왜냐면 둘 다 맞아.
이걸 해보려면 이전을 해야 돼.
아니 하지 말고 그냥
아니.
본셋이 맞는 거 같아 방금 내가.
아니 얘들아 꼬꼬 오빠 제 뇌 좀 어떻게 해봐.
뇌 녹은 게 아니라 운을 더 끌어올릴 수 있잖아.
그거 하면은 또 다시 투자해야 되는데 한 사람한테.
대가리가 존나 아프게 뭐야? 내 말 들어볼래? 우리가 운이 낮은 게 아닌데 낮다고 생각한다니까.
야기 운 몇인데 형 다 했을 때?
그러니까 다 했을 때 몇인데?
89, 89.
아니 그럼 존나 낮네 당연히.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숫자 계산을 해봐. 얘기가 정해졌는데 왜 다시 뇌를 비비는 또 그 얘기를 하냐는 거지. 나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나 그냥 물어본 거라니까. 이거 할까 말까.
근데 형이 그 뭔가 계속 말을 할 때 설득시키려고 하잖아.
그렇게 느꼈어?
어. 다시 볼 끊어서 들어볼래?
아니 미안해. 너무 이거 그냥 본장비에 다 할게.
하나 눌러봐도 돼.
눌러 당연히. 때리자.
오케이.
가죽이 옷 하나가 강검신인데 이게 세 개 다 해도 내공이 안 돼서 저거든요. 너무 똥신이어가지고 똥 잡고 내공 안 되면 바꿀게.
<laughs> 행운질 연속이 10개밖에 안 나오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진짜로.
나도 아까
축구를 하는 거였어.
이거 무슨 정막이야 이게?
원기옥 지금 성공할.
뭐야?
얘들아 철구.
정했다. 샌드위치로 간다.
디악 형.
어?
지난 건 지난 거고 어차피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전의를 불태웁시다!
돼.
전의를 불태웁시다!
정상화부터 하자 다. 나 357 찍게.
트아리 구강은 좀 많이 무섭네. 쪼이 형 구강 나왔을 때는 뭐 그저 그랬었는데.
쪼이는 그냥 파닥파닥이야.
쪼이는 사람 아니야.
5회 전조 중에 이제 쪼이 형만 일반이네.
오뎅즈 중에 나만 일반이야.
우리 친구들 다 어깨에 견장 달았다? 첫 스리 아니야?
그것도 맞지. 기분 좋을 듯.
기분 좋긴 할 듯.
저요? 지금 114입니다.
저건 세 줄짜리를 돌리긴 해야 될 것 같아.
맞아. 그냥 서버 자체가 추구하는 바가 그냥 회피 공속을 맞추는 게 킥인 것 같거든? 계속? 신발 또 할만한 사람 있었나? 나 간다. 어떡해.
아니 킴성태 찾아드릴게요. 여기 있다. 와. 왜? 아니 성태님, 제가 볼 때 보스 시간 6시간 하세요. 이거 다 죽어 이러다가 수감자들이 이게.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아니 다크서클이 이게 아니 그러니까 변화가 없어 얼굴에. 근데 근데 제일 열심히 하던데 나 진짜 볼 때마다. 어? 잠깐 김세야?
여보세요.
스미 보고 바트도 보고 애들 다 봤어. 아 너무 피곤하다. 아. 지하철에서 자면서 갔어.
잠깐만, 지금 봉황 몇 명 접속해 있다고?
아홉이야.
아홉.
저기 들어와.
봉준 들어왔다. 봉준 들어왔어. 봉준 들어왔어. 들어왔어.
예?
갈까요?
아 형님 왜 그러지? 형님.
트윈 약간 모르겠다.
어?
그냥 산삼 가시죠?
좋아요.
나는 신버스 시원하게 싸우고 싶은데.
갑자기 좀 끌어오르나요 지금 갑자기 또?
네,
에스카무라 없어서 한가 할만한데? 없는 것 같은데.
에스카 떴어.
산삼 가자.
차가워요.
파티하자.
파티.
<laughs> 12시랑 6시 같이 들어왔다.
야 오른쪽 밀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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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네,
오른쪽 하나 둘 셋 간다.
오른쪽 깨박이 개피야. 깨박이 개피야.
깨박이 어딨어?
깨박이 왼쪽.
깨박이 잡았어.
나왔어 나왔어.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스폰.
맛있습니다.
형님 투기장이에요 형님.
투기장.
수장님 저 30분만 좀 졸고 오겠습니다.
소리도 맞춰야 되는데.
배 띄워놨습니다.
왜?
지금 좀 땡겨야 되는데?
왜?
결혼식 가기 전에도 좀 잠을 1시간밖에 못 자가지고.
아 택시에서 잤잖아 저기.
택시에서 존 거고 지금.
빠뽀 뭐야?
빠뽀 중계입니다 여러분.
아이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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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람을 왜 이 시간에?
잠이 많은 운영자라 그럴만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도 이제 눈물이 많은 사람은 아니라서.
잠 많이 자서.
아니 나도 눈물 없는데.
자, 처음은 부캐빈군과 봉황 매치업이고요.
네.
준수는 이제 현실에서 보는 것보다 여기서 보는 게 더 준수 같냐?
형이랑 나랑 조율을 계속 해야 될 것 같아. 브리핑 많이 하면서.
포커싱 잘하면 진짜 할만해 얘들아 진짜.
확인했습니다.
네. 이거 본
탱탱아.
꿀탱탱 뭐해? 얘 뭐야?
전화.
바람 그냥 바로 써버려.
황야성이 뭐지?
나 전화.
현재 배팅
전화해봐, 전화해봐.
제가 전화할게.
아, 도라이다.
와, 이거 말 안 되는데.
아 근데 병신 새끼인가. 아.
일단 이거 하시죠 형님. 해보시죠.
네. 왼쪽 보는 중. 쪼이 보는 중.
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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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끌었어.
받아쳐.
바깥 말해 바깥.
까비. 둘이 같이 그랩하고 있어.
가자 가자.
계속 옆에 막으라고 나오라고 거기서.
야 일단 나와, 일단 나와.
나오면서 해, 나오면서 해.
허리 끌어봐.
확인. 여기서 라인 끄면서 천천히 다시 하면 돼. 강으로 끌었고, 강으로 끌었고, 강으로 뒤에. 강으로 다시 끌었어. 강으로 반가. 천천히 해.
바로 잡았다.
좋아 좋아 좋아.
라인 끊었어요.
채울게.
채울게요 얘나.
그래 그래 그래.
앞 한번 풀어줄게 가서 앞 한번 풀어줄게.
아 끌어봐 끌어봐.
스윙 스윙 끌어줄게.
나이스.
나봐줘. 가지 말고.
앞에 봐드릴게요.
야야 누구야?
아 쏘리.
아니, 왜?
그랩하다가.
아니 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에스카 스킬 한번 빼고.
끌어도 돼. 봉준 봉준 깊다 봉준 깊다.
들어와요, 들어와.
에스터 앞으로 나. 도움지랑. 본대 봐줄게, 본대 봐줄게.
저잘 잘랐어 천천히. 잘했어 존나 잘했어 집중해.
네.
할만해. 워커야 너무 깊다.
아, 네.
한번.
오케이 죄송해요.
야 어라 워커야 우리 사이드 끊는 것도 조심해.
네 확인 확인.
덕시하게.
돕시다.
봉준 봉준 깊다.
봉준 봉준 봉준. 봉준 못 끌었고.
잘 완비.
끌렸어, 끌렸어요. 저 끌렸어 가운데.
쪼이 다시 끌었고. 쪼이 반각. 어 뭐야.
방각 반각 반각 반각.
아 근데 너무 많이 죽었다.
일렸던 거나 잘했다고 생각해요 진짜.
인정.
Y축 없어서 이게 빡센 것 같긴 하다.
성태야 일어났어?
요?
야.
예?
5개 나이사. 템 던졌다 욕먹을 준비해라.
공격 하나
정신 차리고 정신 차리고 오라고 지금.
학살 선수 다굴 당하고 있는데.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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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템 잘해봅시다 노템.
나가자요.
네. 아.
끝나고 이야기 끝나고.
끝나요 얘기해.
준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분위기 파악 잘하자.
예. 네.
탱탱아.
네.
많이 할 수 있다 이거.
템 없으면 너희 우리가 이긴다 할 수 있어요.
진짜 세탁은 스스로다.
맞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충분히
할 수 있어.
조질 때도 조심.
자리 끌었다.
자리 끌었다.
끌었어. 봉준 삐져나서.
봉준 끌었다.
살살 여기 천천히.
마랑이야 반가, 마랑이야 반가.
마음나야 반각 한 번 더.
빨고 있어.
강은호.
강은호 끌었어. 반가.
강은호 잡았어요.
파란 세트 한번 덮치자.
오케이. 간다. 하나 둘 셋.
간다. 아세카 잘랐다.
쪼이 반각.
마왕로야 뒤에 있어요. 뒤에 숫자.
앞에 보라고.
상원이야 반각. 상원이 잡았어.
좋아.
쳤어. 됐어.
나이스.
잘했어.
Good.
우리가 강력들 많아. 절대 쫄지 마.
번개 계속 맞는다 얘네. 계속 피가 돼.
강은호 끌었어. 강은호 잡았어.
나이스. 가자.
확인했어.
강은호 거기 위험해요.
됐어. 해줘. 앞에 밀면 돼.
상원이 보고 있다 나.
라인 갈라놨어. 라인 갈라놨어.
상원이야 마무리해줘.
숨어있는 애 있다. 숨어있는 애 있다.
네.
가자.
돌았습니다.
침묵 다 걸었어. 침묵 다 걸었어. 침묵 다 걸었어.
하나, 둘, 셋.
들어갈게요.
괜찮아 이거 덮칠만해. 쭉쭉쭉쭉쭉쭉쭉쭉쭉 들어와. 쭉 들어와. 그냥 뒤에 쭉 들어와. 뒷라인 쭉 들어와. 그냥 쭉 들어와.
또다시 구석으로 몰려요.
아까랑 똑같이 그 자리에서
구석으로 몰려요. 아이고 정리당합니다.
흑호랑의 승리입니다.
승리.
나이스.
나이스.
탱탱이 나이스.
이거 기영아.
좋아.
응, 좋아.
솔직히 말해서 내 화면 봤으면 알겠지만 탱탱이 잘하긴 했어요.
인정합니다. 아니 누가 그랩을 그렇게 잘 써?
내가 Y축에서 까불길래 끌어버렸어.
곰드랑이.
미안해.
미쳤어 곰드랑이.
왜 망드랑이?
나이스. 좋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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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야 탱탱아 이거.
맞습니다.
컨디션 조절 잘해.
네.
나 너희 의견을 진짜 듣고 싶거든.
예.
진짜 1등 하고 싶어?
네. 네.
그러면 다음 주부터는 내가 봤는데 지옥주를 해야 돼.
좋습니다.
우리 문파원들 너무 미안합니다. 죄송해요. 늦어가지고.
조카 병신 같은 새끼야.
병신아! 그래 병신 같은 새끼야. 그럴 줄 알았다.
내가 너 승리할 줄 알았다 이 등신아. 잘했지? 으이그.
조동아리만 살아가지고.
경험자의 말을 싸그리 무시하고. 으이그.
빠잉. 빠이빠이.